2024년 1월 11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오늘은 마가복음 4장 39절 앞에 섰습니다. 예수께서 깨어 꾸짖으시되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. 아멘. 예수님께서 또 능력을 행하시는 모습을 봅니다. 인생의 풍랑을 만났을 때 선포하시며 능력을 보여주십니다. 주님, 이전에는 말씀을 선포할 줄도 몰랐고 고난과 어려움에 두려워서 걱정만 했었던 기억이 많습니다. 이제는 말씀 선포가 얼마나 중요한지 선포의 능력을 느끼고 깨닫습니다. 인생의 환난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또 기도하며 믿음으로 순종하며 나아갑니다. 흔들리지 않겠습니다. 나의 믿음을 한 단계 높이시려는 하나님의 마음, 하나님의 계획을 깨달으며 날마다 승리하는 삶 살아내겠습니다. 주님, 오늘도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경험하며 누릴 것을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